이십삼 년 캐나다산 검정 강낭콩 이십 킬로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트레이드 협력업체 판매상품 이십삼 년 캐나다산 검정 강낭콩 이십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이십삼 년산이으로 캐나다산 제품입니다. 한 포대 단위로 판매하여 저렴한 가격으로 팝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이십삼 년 캐나다산 검정 강낭콩 이십 킬로그램 한 포대 판매가격 칠만 오천구백 원 무료 배송. 이십삼 년 캐나다산 검정 강낭콩 이십 킬로그램 한 포대 단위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